우리 부산 공교육 살리기 학부모 연합 우리 강정희 대표님은 조금 주제가 다르긴 한데요. 우리 관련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주민자치기본법의 위험성에 대해서 어, 임팩트 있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이걸 꽂고 하면 더 좋겠다는데 괜찮아요? 유튜브에 하는데. 예.
피피티 준비 바짝 대고 하는 게 더 잘 들리겠죠. 아, 예. 아, 저도 이제 평범하게 자녀 키우던 주부였는데 나라가 하드렸다 보니까 아이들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나왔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조금 주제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평등법이나 건강가정기본법을 개정하려는 것을 비롯해서 또 학생 인권조례나 각종 조례들을 지금 만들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우려를 하는 이유가 그런 입법 시도들이 우리나라 헌법에 반하고 그동안 우리가 살아왔던 어떤 사회 질서나 체제에 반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입법들이 어떤 근거를 만드냐면 우리 국민들의 혈세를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그런 반체제적이고 반사회적인 활동에 그런 혈세들이 흘러들어가고 때로는 그런 바람직하지 못하지 못한 조직들이 더 활성화되는데 기여하는 발판을 만드는 법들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걱정을 합니다. 오늘 잠깐 다룰 이 주민자치기본법 또한 그런 어, 나쁜 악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게 제가 이 책도 가져왔는데 나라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또 많은 지성인들이 그 내용들을 분석해서 이렇게 책으로 또 펴주시는 교수님들이 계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짧은 시간에 저한테 할애된 시간이 한 오 분, 십 분인데요. 제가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이 책을 구입하셔서 한번 읽어보시고 주변에 많이 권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간단히 내용을 추려보면은 이것이 왜 위험한가? 왜 이 책이 뭐 공산화의 길목으로 가는 위기라고 얘기하는가? 체제 전복의 위기라고 얘기하는가? 먼저 이 기-, 법의 기본적인 목적이 뭐냐면 우리가 이미, 이미 알고 있는 우리 헌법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지자체 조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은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시구군 지자체 조직 말고 그거보다 더 하부에 있는 읍면동 단위까지 어, 지자체 조직을 구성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민총회를 만들고 전국 삼천 거의 오백 개 가까이 되는 읍면동에 주민자총회와 또 주민자치회를 설립하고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갖다가 어떤 법인과 같은 권력을 부여하는 법적 발판과 또 혈세를 투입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 주민총회라는 것은 그 지역 주민들을 얘기할 텐데 사실 이 주민총회는, 어, 주민자치라는 듣기 좋은 그런 말을 내세우기 위한 그 주민총회는 들러리에 불과하고 실제로는 이것이 통과되면 주민자치회 내에 좌파활동가들이 주도하는 사무국이 실권을 장악하게 될 거라는 우려가 큽니다.
주민자치의 위원들은 추첨제로 한다고 하지만 과연 이 추첨제가 민주적일지 공정할지 많은 의문이 남겠죠. 그리고 주민자치의 위원들은 무보수라고 하지만 수당과 실비가 지급되기 때문에 혈세 유출의 우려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핵심이 되는 이 사무국 직원들은 주민자치의 셀프 추천으로, 예, 지자체장이 임명한다고 하지만 이 주민자치의 셀프 추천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대부분 어, 그런 잘못된 이념에 이렇게 경도된 사람들이 로 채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이 한 명이 여러 주민자치의 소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준비되어지고 이념되어, 이념되어지고 그런 어떤 좌파 활동가들이 여러 주민자치회에 들어가서 전국적인 그런 어떤 하부 조직들을 다 장악할 염려가 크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은 이 주민자치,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희창 교수 유튜브 강의에서 제가 캡처한 건데, 이 사무국들 뽑는 방법들, 이게 아까 제가 중복되는 내용인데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사무국 직원 중에 일정 비율은 임기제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직원 채용이 안 되는 그런 자격 미달되는 사람들을 이렇게 임기제 공무원에 발탁을 해서 이렇게 경력을 쌓아서 어떤 더 요직으로 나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준 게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본 원칙에서 우려가 되는 거는 주민의 자율성과 독립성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모든 국민의 자율성과 독립성이 보장되어 있지 않습니까? 법으로. 근데 또다시 또 무엇과, 무엇던 자율성과 또 독립인가? 그 무엇으로부터의 자율과 독립인가? 생각해보면 이거는 우리나라 헌법 질서에 대한 벗어나는 자유와 독립을 얘기하는 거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운영 과정에서 민주성과 개방성, 여기서 말하는 민주성이 과연 우리가 말하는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얘기하는 것인지, 아니면은 어, 공산주의, 사회주의 어떤 추구하는 그런 인민민주주의 또는 뭐 광장민주주의를 추구하는 것인지 의문이 남죠. 그리고 개방성이라는 이름으로 외부 단체, 외부 시민단체, 뭐 종교조나 민노총과의 연대가 충분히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정치적 중립성이라는 명분 아래 이런 반체제 단체에 우리나라의 어떤 인적, 물적 자원과 주민의 사적 신상 정보가 유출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소속 주민들, 이거 어, 아까 여기서 본 거랑 더 구체적으로 보면 소속 주민들의 신상 정보를 이 주민자치회에서 수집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됩니다. 어, 중앙행정기관이나 지자체장에게 주민인적 정보를 요청할 수 있고요. 요청받은 사람은 그 요청에 따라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개인정보를 토대로 주민들을 실제로 관리하고 통제하고 또 자기, 자기들의 활동에 걸림이 되는 사람들에게 압력을 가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걸 보고 이제 현대판 그 노란 완장찬 인민위원회, 현대판 인민재판이 부활되는 게 아닌가, 완곡하고 아주 듣기 좋은 말로 자치라는 이름으로 우리 통제가 가해지는 법이 아닌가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주민 자격 요건입니다. 어, 우리 알고 있는 지자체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 주민등록상의 주민을 얘기하는 건데, 이 법에 의하면은 그 주민등록상의 주민 외에도 순수한 지역 주민 외에 일정 요건을 갖춘 외국인, 그러니까 중국인이나 조선족이나 또는 뭐 이슬람인들이나 포함될 수가 있다는 거고요. 또 그 지역에 살고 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지역 학교의 교사, 임직원, 학생들, 그리고 또 그 지역 기업의 노동자들까지 주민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 주민자치회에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보통 일반 주민들이겠습니까? 아니면은 민노총이나 전교조 교사들이 더 열심히 하겠습니까? 제가 학생인권조례를 맡는 활동을 하면서 느낀 게, 항상 이들은 아, 이게 중앙정부에서 강요하는 게 아니라 당사자들이, 학생들이 요구한다, 바란다고 하지만 실제 학생들은 학생인권조례가 뭔지도 모르는 학생이 태반입니다. 그럼 거기 학생인권조례 만들어주세요 하고 발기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전교조들이 키운 뭐 아스나라와 같은 그런 자경화된 학생단체들이 그 앞서서 합니다. 이런 것도 똑같은 효과를 가져오겠죠. 그리고 주민자치에 주어지는 막대한 특혜가 굉장합니다. 어, 주민자치가 사용하는 경부, 전부 또는 일부를 정부와 지자체가 지원해야 됩니다. 우리 혈세가 흘러 들어가는 거죠. 또 이 지자체가 법인처럼 기부금도 지금도 수령하고 있지만 기부금도 수령하고 수익사업도 가능합니다. 정대협 같은 단체들이 기부금 많이 어, 받아 쓴 거 아시죠? 그런 일들이 자꾸 재현되는 거죠. 그리고 필요하면 국공유 재산을 이, 이 주민자치에 우선적으로 매각하고 또 무상으로 대여해 줄 수 있게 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국공유 자산을 바탕으로 좌파 활동가들이 부를 축적할 수 있고 경제적인 힘을 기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 국민 혈세로 삼천사백여 개의 현대판 인민위원회를 양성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민총회를 앞세워서 심지어 과세에까지 개입하겠다는 겁니다. 말로는 최고 결정기관이 주민총회라고 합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시골에 읍면동 단위로 이렇게 주민총회를 만들었다고 합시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뭐 아시겠습니까? 거기 총대 메고 나온 열심히 있는 사람들의 한테 홀딱 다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정말 나중에는 과세를 넘어서 부동산까지 정말 토지 국유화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분명히 조세법정주의에 위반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여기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고 있는데요. 이 주민자치기본법을 대표 발의한 김영배 의원이 정부 예산처에 주민자치기본법 비용 추계를 한 거를 보면은 향후 오 년간 약 구조 이천오백억 원이 투입된다고 합니다. 그 연평균 일조 팔천오백억 정도죠. 이 예산을 삼천사백구십일 개 읍면동에 뿌리면 주민자치 한 개당 일 년에 오억이 넘는 예산이 지원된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시범사업 운영 현황에서는 육백이십육 개 읍면동에 천백육십삼억, 그래서 한 개당 한 일억 구천만 원이 지원됐다고 합니다. 이것도 놀라운 수치인데요. 이 법대로 할 것 같으면 내년부터 전국 읍면동에 각각 오억 이상을 매년 지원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삼천사백구십일 개 읍면동 단체가 국회의원과 대통령 사전선거구와 거의 일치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내년 대통령 선거 전에 전국 읍면동에 억 원의 돈을 매년 뿌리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 그려지시죠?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런 기존 자, 지자체와 별도로 더욱 세밀한 하부까지 지자체 조직을 구성하겠다는 것이고요. 헌법에 기반한 기존 체제 이외에 다른 체제 조직의 법적 근거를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그 돈과 인력과 정보와 조직을 가진 막강한 기구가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우리 국민 혈세로 이 좌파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좌파 연대를 강화시켜주는 꼴을 되는 거죠. 또 국민 혈세로 국민 대한민국 체제를 위협하는 반체제 활동을 지원 육성하는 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 주민자치가 무조건 나쁜 겁니까? 우리가 무조건 반대만 하면 되는 겁니까? 지금 우리가 처음 산업화 시대에는 정부 주도로 나라가 이끌어왔기 때문에 자치라는 이름이 크게 활성화되지 못했지만 지금 산업이 이루어지고 나라가 이제 배불러지면서 국민들 접근 요구가 더 다원화되죠. 지금은 이제는 정부의 어떤 government보다는 거버넌스라는 말이 많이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경영을 기업 같은 공공 경영의 차원으로 흘러가서 다원적인 국민의 요구를 이루기 위해서 이런 민간 협치, 요즘 이렇게 무슨 인권도시 만들기 이런 데 가보면은 이런 민간 협치 얘기를 많이 합니다. 거버넌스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역에서 시민들이 참여하고 그러니까 민간 협치 일을 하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는 참여하지 않는 시민들에게는 권한이 주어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법은 침묵하는 자에게 침묵하는 자의 권리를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민간 협치, 거버넌스 개념을 얘기한다면 이거를 지역 거버넌스 하면 이 지역 거버넌스는 이 왜 안 넘어가죠? 아, 이게 주민자치라는 의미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민자치에 환호합니다. 그리고 주민자치를 쳐보면 유튜브에 굉장히 좋게 묘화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묘사되어 있는 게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주민자치는 우리나라 주민등록번호를 가진 우리나라 국민들의 국익을, 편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지 이렇게 우리나라 국민이 아닌 외국인들이나 아니면은 어떤 그 지역 주민이 아닌 전교조나 민노총 같은 그런 사회단체와 연결되는 그 체제 위협을 가져오는 그런 식의 어, 주민자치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존 우리 헌법 체제 아래 갖추어진 기존 지자체 단체를 중심으로 우리가 더 이런 민간 협치가 이루어져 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존 체제를 허무는 기존 체제와 별도의 조직을 구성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어, 반, 반대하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가 바로 주민자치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진정한 민간협치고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그런 민주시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수고하셨습니다. 크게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어.